이재명 팩트체크 공무원 자격 사칭. 음흉한 무리들이 이재명 성남시장의 2002년 공무원 사칭 사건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하하. 이 사건의 진실을 아는 국민들은 역시 이재명이다, 역시 사이다 라는 별칭이 생각날 것입니다. 지금부터 영화보다 더 영화 같고 사이다보다 더 통쾌하고 후련한 이재명 시장의 공무원 사칭 사건 개봉 박두. 최근 세간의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초유의 정경유착, 바로 부산 엘시티 사건입니다. 2002년 당시 바로 그 원조격인 분당 파크뷰 특혜 분양 사건이 이재명 시장이 인권 변호사 시절에 일어난 것입니다. 당시 성남 시민 모임을 이끌고 있던 이재명 변호사는 회원들과 함께 유인물을 만들어 파크뷰 용도 변경의 부당함을 알렸고, 이 과정에서 온갖 음해와 협박, 회유를 받았으며 신변의 위협을 느껴 심지어 가스총도 소지하고 다녔습니다. 이재명 변호사의 특혜 분양 저지 투쟁 소식을 듣고 KBS 추적 60분 PD가 찾아와서 분당 파크뷰 특혜 분양 사건 인터뷰를 요청하게 됩니다. 한창 인터뷰가 진행되고 있을 때 당시 특혜 의혹을 받고 있던 성남시장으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그때 담당 PD가 내가 담당 검사다. 도와줄 테니 사실대로 말하라. 고 하면서 진실을 자백하게 만듭니다. 그 후 이재명 변호사는 통화 녹음 파일로 기자회견을 열었고 당시 성남시장이 이를 고소하였는데 검사 사칭 전화 방조죄라는 억울한 누명을 썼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지방자치단체장의 부당한 비리 의혹 사건에 대해 시민들의 알 권리를 위한 투쟁을 하는 과정 속에서 벌어진 사건이었습니다. 어쨌든 이 사건으로 이재명 시장이 전과자가 된 것은 사실이지만 정경유착으로 얼룩진 부산 LCT의 원조격인 분당 파크뷰 특혜 사건을 파헤치고 부당한 행정 권력에 대항하며 희생하는 인권 변호사 이재명이란 이름 석자를 각인시킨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사건이었습니다. 국민들을 위한 행정으로 벌금을 받으신 시장님, 앞으로도 계속 화이팅입니다.